여러분 안녕하세요. 채경입니다. 제가 오늘은 택포 만원박으로 준비했고 원가는 택포 좀 아무튼 2배, 3배 이상은 들어가고요. 제가 대량양도식으로 준비해가지고 판매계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매우 괜찮은 이런 박스인 것 같고요. 공개 랜박 구성이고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 첫 번째로 소봉투, 이게 우편봉투가 총 12장이 들어갔는데요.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 우편봉투가 총 12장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이런 식으로 크기별로 있는 OPP들인데요. 일단은 여기에 있는 한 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OPP가 마감용 같은 거 담기 유용한 OPP인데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한 장밖에 못 넣어드렸고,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이렇게 두 개는 이제 가로 사이즈는 똑같아요. 근데 이제 세로가 길이가 좀 이 정도씩 다른 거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뒷면에 있는 거는 제가 아이스크림 인스 포장할 때 사용하는 OPP입니다. 이 OPP는 6장 넣어드렸고 이거 두 개는 이제 합쳐가지고 한 15장 정도 들어있을 거예요. 네, 그 다음으로 이런 식으로 대떡매가 이 정도 들어갑니다. 좀 소량 들어가고, 그 다음은 이제부터 이렇게 소봉 안에 있는 물품들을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떡메모지 믹스인데요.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50장에서 60장 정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제가 설명시켜드릴 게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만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건데 이거는 이 정도가 들어가거든요. 이게 제 출처 떡메모지인데 이게 제가 옛날에 현판 나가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영수증이 필요할 줄 알고 다 채경이라고 이름을 적어놨는데 그때 영수증이 안 필요해가지고 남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다 이런 식으로 채경이라고 글씨가 써져 있는데 이거는 가격 안 매겼으니까 그냥 덤이라고 생각해주시고 사용할 때 이 부분만 가려서 해주시거나 그러면 가능하니까 이거는 그냥 빼달라고 하시면 빼드릴 수도 있어요. 그냥 감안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총 이런 여러 도안 있는 거 떡메모지 믹스가 들어갔는데요. 분철식 담았고요. 예수님 출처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런 식으로 생긴 엽서 한 장이고요. 그 다음은 이런 식으로 인컷이랑 인믹이랑 떡믹 이런 식으로 섞여 있는 거고, 여기 앞에 있는 이런 체크리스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거는 포스트잇 조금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인믹은 한 15장 정도 들어가고요. 떡믹도 조금 들어갑니다. 네, 그 다음으로 아까 방금 소개드렸던 이런 구데타마 이게 조금 더 들어가고요. 그 다음으로 이런 식으로 제가 전에 현판에서 현판이 아니라 그냥 덤으로 준비했던 건데 나오길래 그냥 이거 넣어봤고요. 이런 식으로 떡믹이 있고요. 그 다음은 블로거분들 인스 두 장인데요. 일단 이거는 또장님 인스고요. 이런 식으로 크기 진짜 커요. 10cm씩인 것 같고, 두 번째는 마네님 인스입니다. 이런 식으로 녹색녹색한 마네님 인스도 한 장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포스트잇이 이 정도 들어가고요. 그 다음으로 덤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덤인데요. 이런 식으로 덤이 들어갑니다. 덤은 여기다가 놔두도록 할게요. 그럼 그 다음 이렇게 빵빵한 이 소봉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소봉에는 주로 인스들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. 아까 말했듯이 대량양도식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중복되는 게 좀 많을 거예요. 그러면 소개를 시켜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인스 두 장이 더 들어가고요. 그 다음은 제 보석 닦고 인스가 20장 있는 거 이거 2,000원짜리 한 세트, 그리고 이거는 그냥 8장 있는 1,000원 이거 한 세트가 들어가고, 그 다음은 아이스크림 투명 인스인데요. 이것도 2,000원짜리가 두 개 들어가요. 이거는 개별 포장되어 있는 이 한두 한당 20장씩 해가지고 이제 둘 다 각각 한 개씩 2,000원인 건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고, 그 다음은 그냥 한 세트씩 이렇게 4장 4장 있는 게 두 세트. 네, 너무 어두워서 이거 뭐지? 아무튼 이거 조명을 켜고 왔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봉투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이 봉투 안에 있는 것들은 인스 조금이랑 부자재들인데요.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런 식으로 doily paper가 이 정도 들어가고요. doily paper 같은 경우는 그냥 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은 이런 식으로 출처 모르는 인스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 이것도 출처 모르는 인스 이거 한 세트 있는데 그냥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. 이거 제가 소장용으로 하나 하려고 하는데 그냥 넣어드렸고, 그 다음으로 퐁퐁침 마감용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 퐁퐁침 마감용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런 식으로 디테컷이 한 패턴 들어가는데요. 이런 모양의 디테컷이고요. 제가 이거 한번 써봤는데 접착력 되게 좋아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디테컷이 하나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마테통 두 알이 들어가는데, 일단은 하나는 이런 식으로 생긴 패턴인 다이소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다이소 거 아닌데 이런 식으로 생긴 마테통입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 택포 1만 박인데요. 원가는 택포 35,000원 가량 되는 물품들이고요. 이런 식으로 그 대량양도 해가지고 파는 거는 2번이니까 많이 구매해주시고, 구매해주시면 덤이 또 들어갑니다. 제가 제 영상에서 설명하는 덤이 그 영상에서 판매하는 물품들은 덤이 이렇게 덤을 소개시켜드리잖아요. 근데 구매를 하면 덤이 또 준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참고해주시고, 다 덤 드리니까 직입이시면 덤 더 많이 드리고, 그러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